작전이었죠? 좋아요. 뒤로 물러서. <laughs> 걱정 마요, 차임. 제가 다 막습니다. 그래요? 당신은 역시 남을 위해 죽는 게 어울려요. 계속 그렇게 타인의 목숨과 사명을 짊어지다 죽어요. 반격 타이밍인가? 몸이 좋하다 당신이 좋아하는 에블라 <laughs> 입자를 뿌리고 있었어요 스며들 듯이 마음에 드나요? <laughs> 안돼 <제가> 그럼 내졌어요 <laughs> <laughs> 그래요 그래... 당신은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... <laughs> <laughs> <laughs>